Grok이라는 사이트고 테슬라, 네, 화면 다 아시는 거기에서 X에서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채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요, 우리 챗GPT보다 검색이라든지 이런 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그냥 이미지를 이렇게 넣고, 그리고 나서 이 영상을 링크 주소를 찾아줄 수 있을까라고 했더니 요 녀석 이렇게 잘 찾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우리 GPT를 써보신 분들은 GPT가 프로젝트로 바뀐 거 아시죠? 프로젝트 있잖아요. 그게 그냥 폴더 개념 형태로 살짝 바뀌었는데 이 프로젝트가 우리 챗GPT에 따지면 챗봇 만드는 거, 로봇 만드는 게 이 프로젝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나중에 또 테스트해서 한번 알려드릴 건데 우리 그 챗봇을 만드는 챗봇 instruction 부분을 프로젝트 만들기를 통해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그냥 간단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제미나이에서 잼 만드는 거나 똑같이. 자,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제가 이제 대박이라고 했던 부분은 요 상상이라는 부분이었어요. 자, 요 상상. 자, 그래서 상상을 누르시면은요, 기존에 다른 사람들이 만든 영상들이 쭉 보일 건데, 지금 이거는 제가 했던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에다가 일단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에 대해서 저는 그냥 간단하게, 네, 입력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뭘 할까요? 똑같이 그냥 할까? 네. 만만한 고양이 이번에는. 이게 가끔 한글이 오류가 살짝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오류 나네, 한글. 자, 새로 고침 해보겠습니다. 2세 아기와 노는 고양이 거실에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나서 네, 제출 버튼을 누르면은요, 그냥 이미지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타다타다닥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분명히 한글로 했는데 얘가 알아서 영어로 이렇게 또 바뀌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렇게 고양이하고 거실에서 노는 애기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고양이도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를 여기다 넣을 수가 있겠죠. 자, 누구랑 놀까요?
우리 애기 귀엽다. 요거 그러면은 다른 거 필요 없고 바로 여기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동영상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동영상 만들기 딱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요. 네, 우리가 여기서 대박인 거는 아직 얘는 무료다. 워터마크조차도 안 찍힌다. 네, 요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그러면 또 다른 거 더 뭐 우리 요 애기도 귀엽죠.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개 영상을 다 만들어서 그 영상들을 모아서 쇼츠로 만들면 그냥 끝나겠네요. 그죠? 그래서 아기와 고양이, 뭐 아기와 강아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준 거는요. 아래쪽에 보면 즐겨찾기라고 해서 이렇게 모아놓더라고요. 얘네들은. 여기 즐겨찾기. 그래서 얘를 딱 눌러주셔서 지금 제가 조금 전부터 계속 이렇게 만들었던 것들, 오, 와, 너무 잘 만드는데요?
Hello, I'm delighted to meet you.
너 뭘, 누가 뭐라고 그랬니, 지금? 네. <laughs> 너무 잘 만들어주죠. 자, 그러면 얘를 클릭을 하시면은요. 자, 여기에서 내가 연장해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냥 만들기 버튼 눌러주면 되더라고요. 만들기. 자, 여기 동영상 만들기 특별한 프롬프트 입력하지 않았고 만들기 눌렀고요. 자, 예를 들면 우리 이 공, 빨간 공을 아기가 위로 던진다. 이렇게 하면 그거에 맞게 또 영상을 만들어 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더불어서 여기에 보시면 요거는 다운로드 하는 아이콘이에요. 다운로드. 그리고 점 3개를 누르면 내가 이 영상 만든 거에 대한 피드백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여기 공유 버튼을 눌러주면은 제가 한번 보내볼까요? 자, 제가 만든 영상 혹시 볼 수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자, 그랬더니 지금 다른 거, 네, 아까는 요거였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네, 천천히 갖고 노는데, 이번에는 조금 저돌적으로 둘이 갖고 노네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제가 하나 올렸,
캐릭터나 고양이가 일관성이 있어 버리죠. 자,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서, 네네.
제가 하나 올렸,
어박사님 말씀하십시오.
한번 봐주십시오.
뭐 올리셨나요? 아, 네.
채팅창에. 공유가 되네요.
네. 자, 어박사님이 만드신 거는 이렇게 공유가 돼서, 아야,
대박. <laughs>
아, 나 눈 버린 것 같아요. 다들요.
와,
<laughs> 네. 자, 그러니까 즉 우리 어박사님은 어박사님 사진을 가지고 지금 네, 만들어 달라고 하신 거겠죠. 자, 그래서 자, 어떤 식으로 또 할 수 있냐. 여기 한번 더 보시면은요. 클립 모양이 있습니다. 클립 모양. 자, 이 클립 모양을 딱 눌러주시면은요, 지금 어박사님은 파일 업로드라고 해서 기존에 만든, 그 찍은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업로드 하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스케치 그리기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스케치 그리기라는 것을 딱 눌렀고요. 자, 이번에는 뭐 그리지? 나 그림을 안 그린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요. 네, 갑자기 커피잔. 자, 요런 느낌으로.
오.
그리고 대충 테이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완료 버튼을 여기 보니까 지금 색깔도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죠? 자, 일단은 완료 버튼을 눌러주면은요. 네, 발로 그린 요것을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들어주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줄까? 인식할까요? 저도 궁금하네요. 네. <clears throat> 오, <laughs> 네, 김이 모락모락 나는 요런 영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서 또 다른 것을 하고 싶으면 프롬프트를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냥 나 생각 없이 다른 거 만들겠다. 재밌게 만들거나 또는 그냥 일반적으로 만들겠다. 그러면 이렇게 버튼만 눌러도 영상을 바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것이 아까 발로 그림을 그렸다라고 한 게요. 자, 보시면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은요, 내가 그린 정지샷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복사해서 한번 우리 대표님들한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을 정지샷으로 여기다가 또 프롬프트를 넣어서 만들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그냥 이렇게. 너무 재밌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좀. 춤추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땡, 땡, 땡 이렇게 이렇게 걷는 이런 느낌도 네, 그려주고요. 나 그래도 디자인 전공자인데 그림을 안 그린 지가 20년이 <laughs> 넘어서 발로 그리고 있습니다. 요즘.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미지 같은 경우는요. 요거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거 AI로 그린 이미지거든요. 아, SVG 파일이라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네, 이 캐릭터 만든 거 요거 한번 가져와 볼게요. 얘는 닫고. 자, 우리 네, AI가 만든 캐릭터입니다. 자, 얘를 점프? 아, 지금 이미 만들고 있으니까 벗어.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이미지 보내드릴게요. 오, 걷고 있어. 빠빠이도 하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clears throat> 얘를 다시 동영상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또 만들어 보라. 와, 뭐 우리 소라 이런 거 필요 없겠는데요. 그 어렵게 프롬프트 막 넣어가지고 막 이런 것들 간단한 쇼츠는 그냥 여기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점프 너무 잘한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만들면은 재밌게 네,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 거에서 소리가 났다는 거죠? 자, 시끄러우니까 지금 저에서 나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 대표님들 중에 나는 거예요? 저한테 났었나 봐요. 자, 어떠셨나요?
영상 자체에 음악이 삽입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예, 예, 그 삽입이 돼요. 배경음악이 얘네들도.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만든 것을 지금 요리사, 고양이 요리사 있죠. 요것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만든 것을 캡컷에서 얘네들을 이렇게 네 개를 불러드렸고요. 자, 첫 번째 요 녀석을 가져온 다음에 자, 실행을 시켜서 자, 근데 여기 냄비를 너무 던지잖아요, 요거. 그죠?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영상이, 네, 당근이 먼저 당근을 쓸고, 그 다음에 볶는 거, 그리고 나서 접시에 담고, 그리고 파슬리를 뿌리는 요런 순서로 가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다 놓고 앞에 부분을 우리가 날려주겠죠. 싹둑 잘랐습니다. 그러면 얘가 일단은 이런 식으로, 네. 계속 자를수록 당근이 계속 생기죠. 마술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얘는 지금 접시 나오는 거고, 얘가 볶는 거죠. 그러면 볶는 영상을 가져다가 놔서 이렇게 열심히, 네, 휘 젓는 영상. 이거는 그냥 전체 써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접시에 담는 씬을 가져다 놓는데, 자, 접시에서 담을 때 접시가 새로 생기는 이런 것들은 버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상이 없어 보이죠. 이쯤. 그러면은 필요 없는 얘네들은 또 이렇게 잘라서 제거를 하면은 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네, 요리 담는 것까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은 요 영상이겠죠? 이렇게. 자, 여기도 접시를 담았는데 또 이 씬이 나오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떻게 했다? 자, 요 정도에서부터. 여기에서, 네, 여기서부터 이제 쓰는 거죠. 요쯤, 요 정도, 요 정도. 그러면은 얘도 잘라서 제거를 해버리면 기본적으로 영상의 흐름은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담고 마지막 여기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뭐를 하려고 했냐면요. 얘를 오디오를 일단 추출을 했어요. 왜? 오디오가 서로 맞지 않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오디오를 추출을 모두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싹 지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재밌게 하기 위해서요. 저는 얘가 그냥 딱딱딱딱 쓰는 것보다는 속도를 통해서 사용자 지정으로 해서요. 자, 얘를 이렇게 조금 빠르게, 여기서부터 좀 빨리, 너 여기까지는 좀 빠르게 해줘. 자, 근데 이 속도 요거 곡선은 유료예요. 지금 요것만 유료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얘가 너무 여기 너무 빨랐죠? 조금만 뒤로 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자, 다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접고, 자, 이것도 만약에 젓는 거가 너무, 우리가 지금 별로 시간은 15초도 안 돼서 괜찮긴 하겠네요. 자, 얘도 조금 속도를 조절해주고 싶다 그러면은 마찬가지. 자, 조금 빠르게 저어줘. 그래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면은요. 자, 얘가 슝 이렇게 <laughs> 하고서나 네, 요렇게 담는 요런 영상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을 내보내기를 하는 겁니다. 내보내기를 하는데 이거 그냥 마이에다가 찾기 편하게 여기다 그냥 할게요. 자, 그 다음 네, 내보내기.
지금 오디오 안 넣었죠? 그죠? 오디오 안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바탕화면에서 제 마이의 3D에다가 저장했죠? 자, 지금 요 영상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오디오를 AI가 입히게끔 해줄 거예요. 그랬을 때도 우리 대표님들이 많이 아시겠지만 또 모르실 수 있으니까 되게 오랜만에 저도 들어가네요. 자, 여기에서 요 녀석. 자, 주소 보내드릴게요. 11랩스에서 할 수 있는 녀석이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이 지금 만든 오디오 없는 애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을 거예요. 드래그해서 넣으면은 얘가 네, 에러 났대요. 에러가 나네요. 다시 한번. 이러면 안 되는데, 그죠? 에이, 에러가 뭐 에러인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원래로는 여기에다 이렇게 넣으면은요, 얘가 알아서 배경음악이나 효과음을 넣어줘요. 그렇게 하면 완성 끝! 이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깜짝 네, 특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질문!
미영 선생님, 아까 Grok을 제가 여니까 이거 XAI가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네. 네네. 거기서 만든 거 맞아요. 회원가입.
근데 여기는 XAI는 또 들어가기가 또 어렵네요.
그러면 자, 제가 공유 중지할게요, 대표님. 화면 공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지.
우리 김하정 대표님한테는 500원 받아야 되겠다. 그죠? 대답이 없으시다.
네? 제가 제대로 못 들어가지고.
대표님은 저기 바로 필요했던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500원 받아야 되겠다고.
아, 아, 제가 500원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우리 그 디지털 500원 주시면 돼요.
아, 네, 오늘 진짜 감사했어요.
온라인상이니까 디지털 500원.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호스트가 참가자 화면 공유를 비활성화했대.
어버스님, 호스트 한 번만 넘겨주실 수 있을까요?
아, 나도 다 되는구나. 어, 안 됐나? 아, 네, 되셨어요. 유재경 대표님.
안 됐어요.
어, 안 됐다고요? 왜 그러지?
아, 제 화면이 두 개거든요. 이거 빨리 이름 없는 걸로 좀 해주세요.
네네.
이쪽에 있는 걸로. 이걸로.
이름 없는 거? 음,
네, 대표님 했습니다.
네.
왜 XAI가 나오냐면 Grok이 XAI에서 만든 거예요. 테슬라에서 만든 거예요. 그런데 아, 내가 지금 계속 한글로 테스트하고 있는데 한글 말은 잘 못하네.
네. 아, 아, 아.
좀 아쉽네.
대화하는 형태?
입 모양까지도 만들어주고 있는데
음, 음. 근데 얘네들도 조만간 지금 배우도 3.1 나왔잖아요. 그리고 지금 소라하고 둘이 계속 경쟁한다고 해서 빨리 경쟁해야 돼요. 그래 금액도 떨어지고.
<laughs> 이제 여기에 한 업체가 더 붙을 거예요.
어디가 붙을까요?
메타.
아, 메타. 메타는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어. 이름 바꾸고 나서 더 힘을 못 쓰는 것 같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 음.
지금 30만 원에서 지금 100만 원이 넘었어요.
지금 주식 가지고 있다고 지금 그러시는 거죠?
당연하죠.
내가 거기지 주식 사면 떨어지는 거 알아요? 아, 사버린다, 메타 거. <laughs> 혹시 음악 소리 들리나요?
이상하지.
조그만하게 우리 대표님들?
안 들려요?
아, 다행입니다.
이거죠, 이거.
네네, 구글, 거기 그 구글 로고 보이시죠?
구글로 로그인 했고요.
그걸로, 네, 네.
여기 들어가서
아, 네네. 했습니다, 대표님.
네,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그냥 바로 사진 올리니까 바로 그냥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거더라고요.
어, 거기, 네. 그거 왼쪽에 보면 상상하다 이거 하셔도 돼요.
좌측편에 메뉴 있죠.
왼쪽에, 왼쪽.
네.
네, 그걸로 하셔도 돼요. 상상하다.
네.
그렇게 놓고 나서, 네.
여기 이미지 아무거나 한번 올려보세요.
근데 아까 그거는 어떻게 된 거예요? X는 뭐예요?
그게 그 놈이 그 놈이에요.
본사. 그러니까 우리가 삼성이 X인 거고요. 삼성에 있는 우리가 그 휘센을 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그럼,
X에서 만든 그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네, 우리가 구글에 제미나이가 있고 오픈아이에 챗GPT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처럼요.
네네네네.
네.
네.
아, 삼성과 갤럭시요. 미안해. 박은영 대표님. <laughs> 언제 들어오셨습니까?
<laughs>
어, 이거 너무 좋아요, 박은영 대표님. 다 해보셨죠?